안녕하세요. 문학, 인문학 리뷰 방송 리액츄 진행을 맡은 배상민입니다. 같이 리액츄를 꾸려갈 멤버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문학평론가 박인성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그다음에 사회비평가 박권일 선생님, 마지막으로 문학비평가 심진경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왜 쟤는 평론가고 난 비평가야?
그래서 약간 멈칫했잖아요.
중간에 사회비평가가 끼어들어가지고.
<laughs> 자, 이번 리뷰는 사라진 나의 중국 친구에게입니다. 이 책은 중국 유학을 떠난 한국 활동가가 중국 체제에 저항하는 청년들을 만났던 과정을 담은 책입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중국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사람들을 통해 또 다른 중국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책에 대한 본격적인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20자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책을 추천하신 박권일 선생님부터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 책을 추천했는데요. 제 20자평은 유토피아 충동에는 국경이 없다입니다. 유토피아 충동이라는 말은 문학을 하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프레드릭 제임슨이 했던 이야기로 유명하고요. 원래 누가 먼저 한 얘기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프레드릭 제임슨의 책을 통해서 처음 접한 말인데요. 어쨌든 인간이 중세 시대에 사람들이 이제 어떤 유토피아, 그러니까 존재할 수 없는 어떤 이상향을 향한 그런 충동을 갖고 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문학 작품에서 보여진다라는 의미에서 사용한 말인데, 사실은 저는 이 중국에서 중국의 어떤 노동 탄압이라든가 인권 탄압에 저항하는 사람들 역시도 똑같이 유토피아를 향한 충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고, 또 한국의 전태일 열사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가지 이 노동 탄압에 저항하고 있는 사람들 역시도 마찬가지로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어떤 이상향을 향한 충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진보적인 이념을 추구하는 건 역시도 밑바탕에는 그런 이제 충동이 깔려 있다는 의미에서 쓴 말이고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많은 분들이 좀 너무 중국 상황을 절망스럽게 바라보시기도 하고 우울해졌다라고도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오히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중국의 어떤 자본주의적 모순이 폭발하는 시기가 다가올수록 사실은 밤이 어두울수록 새벽이 가까워지듯이 사실은 중국 사회 역시도 좀 더 민주화되고 조금 더 실제로 평등해질 수 있는 사회주의 이념에 맞는 나라로 바뀔 수 있는 희망이 생기지 않나라는 의미에서 조금 희망적인 기대를 섞어서 이렇게 20자평을 적어보았습니다.
네, 다음은 옥상 정원이라는 새 유튜브 채널을 파신 남은 인생을
손절인가요, 우리?
남은 인생을 방송인으로 보내시겠다는 심진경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옥상 정원의 <laughs> 심진경입니다. 제가 잠깐 홍보할게요.
<laughs> 아니 누구 마음대로 <laughs> 남의 채널에 와가지고.
네. 여기 링크 걸어주세요. 제가 채널을 하나 또 만들었습니다. 이거 여성 문학, 여성 관련 여러 주제들, 이런 것에 대해서 특히나 이제 고전부터 현대까지 두루두루 다양한 이론적인 텍스트부터 문학 작품에 이르기까지 <clears throat> 두루두루 이렇게 살피는 그러한 채널입니다. 옥상 정원 잊지 말아주세요. <laughs>
만관부, 만관부.
아무튼 저는 사실 선생님은 그래도 희망을 이제 담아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사실 이거 읽으면서 내내 너무 어두웠어요. 너무 답답하고 그리고 이게 이 사람이 여기서 1년을 보냈잖아요. 근데 이 1년 중에 봄, 여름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에 주로 이제 배경이 되는 혹은 이제 이렇게 그려지고 있는 계절 감각은 다 늦가을, 스산한 늦가을부터 정말 매서운 겨울만 여기 이렇게 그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너무 막 암담하고 좀 절망적인 느낌이 특히 강했어요. 전반부에는 그래도 뭔가 이렇게 막 활동가들이 뭔가 막 해보려고 하고 힘든 와중에도 그리고 무슨 베트남 노동자의 집이라든가 그런 데 가서 무슨 파티지 거기가? 무슨 파티도 하고 실패 파티인가? 무슨, 예, 실패 청년 파티 같은 것도 하고 이제 그런 거 보면서는 그래도 뭔가 어떤 활기가 느껴졌는데 이게 중반부 딱 넘어가면서부터는 막 구속되고 이제 막 그런 얘기들이 쭉 나오고 지금 이 노동공들의, 그러니까는 농민공들의 그런 현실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나오니까 정말 너무 좀 암담하더라고요.
실패 청년 파티.
그래서 저는 이렇게 20자평을 했습니다. 절망은 짙고 희망은 희박하다.
아, 이시자평을 뒤에 미괄식으로 하신 거예요?
네.
지금 열심히 생각해서 만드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기 적어왔습니다.
적혀 있어요, 적혀 있어요.
네, 절망은 짙고 희망은 희박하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버지니아 울프, 이게 저는 약간 역설적인 거기도 하지만 한데 울프의 일기 중에 어떤 대목이 있냐면 미래는 어둡고 나는 그것이 미래로서는 최선의 모습이라고 생각한다. 라는 그 울프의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거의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런 답답한 현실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런 어둠을 인식하고 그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간 그런 청년들이 있는 거잖아요. 중국 안에서도 다른 사람들의 무시와 조롱을 받으면서도 그 베이징이나 런민대학 그 학생들이 어쨌든 거기에 들어가서 어둠을 인식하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둠에 대한 인식, 인지에서부터 우리가 좀 출발해야 되지 않나. 응? 그럴 때 어떤 사회에 대한 변화에 대한 인식이 가능한 것이 아닌가. 그래도 조금은 조심스럽게 희망을 한 스푼 보태봅니다.
네. 입자평의 본인 콘텐츠 버지니아 울프를 <laughs> 아주 자연스럽게 쓱 섞으면서 <laughs> 마무리를 짓는데요.
정말 꽉꽉 차 있네요.
예.
꽉꽉 차 있는 20자평.
예.
빌드업이 오늘 장난 아닌데요?
그러니까 왜 적었나 했더니 이게 <laughs> 네, 방송꾼 다 됐습니다.
치밀한 빌드업이 있는데요 오늘. 와.
<laughs> 자,
화이팅!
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박인상.
네. 진보라는 이름의 지나간 미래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 전체적으로 읽으면서 굉장히 일단 기시감이 넘쳐나는 이야기고, 어떤 의미에서는 한국의 과거의 독재 정권 아래에서부터 운동권들이 밟아왔던 어떤 지난한 민주화 운동과 거기 안에서의 진보 운동과 좌파 이념에 대한 이제 본인들의 생각과 고민과 사상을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사회 안으로 녹여내려고 하는 정말 어떻게 보면 위태롭고 또 어떻게 보면은 한편으로는 그 뭐라고 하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짠내나게 만드는 <laughs> 이런 상황들이 한국의 과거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동시에 지금 사실 중국의 현재라고 하는 동시대성을 관통하고 있는 문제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진보운동이라고 하는 거에 지금 아주 암울한 미래를 보고 있잖아요. 진보운동과 좌파 이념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세계의 글로벌 체제 안에서 얼마나 지리멸렬해졌고 사실은 사람들로부터 지금 소외받고 있는가라고 하는 현실을 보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것이 과연 성공적인 미래에 대한 중국의 미래에 대한 변화나 희망과 지금 이제 두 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 절망과 희망을 아주 위태로운 비율로 섞어 놓은 것 같은 이런 현 상황을 우리가 이제 환기하게끔 만들어주는데, 이 미래에 대한 그냥 잘 될까라고 하는 거에 대한 긍정적인 비전을 이야기하기는 어쨌거나 어려운 상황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진보 운동이 지금 밟아왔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마치 이 책 한 권에 아주 짙은 페이소스로 이렇게 섞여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저는 진보라는 이름의 지나간 미래라는 이름으로 라인하르트 코젤렉의 책의 제목을 빌려가지고 이야기를 해봤고요.
네, 알겠습니다. 희망과 절망이 좀 뒤섞였다는 평을 세 분 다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럼 20자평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본격적으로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